1번 주제로 가겠습니다.
네.
자, 문재인의 사이코패스가 정말 강렬하게 뿜뿜한 한가위 인사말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좋은 목소리로. 네?
네, 아니 뭐 이제 앞에는 뭐 덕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했는데 이제 우리들 흥분시키는 것은 이런 거였습니다. 활력 있는 경제가 서로를 넉넉하게 하고, 자, 활력 있는 경제입니다.
네.
두 번째, 공정한 사회가, 공정한 사회랍니다. 공정한 사회가 서로에게 믿음을 주며 평화로운 한반도가 서로의 손을 잡게 될 것입니다. 이제 뭐뭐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어투, 문재인 대통령 어투가 아니고 그 글 쓰는 그 친구 누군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압니다.
네.
옛날부터 근무했던 친구인데 될 것입니다 했는데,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활력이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넉넉하게 하고 있습니까? 공정한 사회입니까? 가장 불공정한 조국이를 저희 법무장관 시켜놓고 공정한 사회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서로에게 믿음을 주고 있습니까? 불신사회를 만들고 대한민국을 반토막 낸 게 누굽니까? 그리고 평화로운 한반도, 북한이 아침마다 모닝쇼, 모닝 인사를 미사일로 하는 그게 지금 평화로운 한반도입니까? 그걸 버젓이 입으로 이야기하는 문재인 대통령. 게다가 지금 우리가 이렇대요. 우리는 지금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위해 새로운 길을 가고 있다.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위해서 지금 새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까? 함께 나라가 붕괴된 모습을 보는 그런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나라를, 그런 길을 가고 있는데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길 끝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은 날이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확신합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사라진다면 우리가 박수치면서 그런 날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은 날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 좌파들, 수구 꼴통 좌파들입니다. 좌파들 집권하는 한 그런 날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 했어요. 국민 모두에게 공평한 나라를 <laughs> 소망합니다. 공평해요? 문재인 대통령 입으로 공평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보름달이 어머니의 굽은 등과 작은 창문에까지 새로운 세상을 골고루 비추듯이, 보름달이 어머니의 굽은 등과, 이거 어디 시를 베껴온 것 같아요. 촌스럽습니다. 보름달이 어머니의 굽은 등과 작은 창문에까지 세상을 골고루 비추듯이, 어머니 굽은 등, 요즘 어머니도 굽은 분 별로 안 계세요. 이건 어디 30년대, 50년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글 써도 참 이렇게 쓴지 모르겠습니다. 참 요 문장이 두고두고 이번 추석 때 논란이 될 겁니다. 이 문장뿐만 아니라 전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요. 참 어이상실입니다. 진짜 그레이스김님 그렇습니다. 어이상실입니다. 네.
네. 정말 그 방송 들어오기 전에 한가위 인사말이 나왔다고 하면서 한복 떡 입고 뭐 이번에도 또 김구 뭐든가 했더니 또 어디서 검정 한복 입고 나와가지고 쩝쩝거리면서 이제 <laughs> 얘기를 하는데 저는요, 이 인사를 들으면서 확실히 제정신은 아니다. 이건 완전히 사이코패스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파란 하늘님께서 고민정이 썼나요? 했는데 고민정 남편이 썼을 수도 있습니다. 구분등 어머니 이런 그 허접한 시 팔아먹은 걸 보면요. 근데 저는 네.
꽃향기 랄락님이 요즘은 니 땜시 밤하늘도 안 쳐다본다. <laughs> 네.
아이고, 네. 자, 춘풍님께서 적어주는 거 읽느라고 고생했다 하는데, 황동규님께서 인사말이 진짜 개그다 이러는데, 개그 중에서도 왜 소름 끼치는 개그예요.
네. 네. 네.
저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거를 이 한가위 인사말을 들으면서 좀 한가위 때만은 모든 걸 잊고 그냥 가족들하고 친척들하고 맛있는 거나 먹어야 되겠다 이러다가 소름이 쫙 끼치는 거예요. 근데 특히 보름달이 세상을 골고루 비추듯 국민 모두가 공평한 나라. 와, 이게 이번에 보면 대깨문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얼마나 민주화된 나라냐, 대통령을 빨갱이라고 불러도 괜찮은 나라 아니냐 하는데, 제가 볼 때는요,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 그 이름 문재인은요, 사이비 공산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순정 공산주의자들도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근데 그렇죠.
아, 오리지널 좌파는요, 저 정도 하지 않아요. 네.
네. 아니, 그리고 어떻게 국민이 골고루 다 사는, 이게 이제 공산주의자들의 이상인데, 지가 지금 국민이 골고루 못 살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솔직히 얘기해서.
네.
그러면서 국민 모두에게 공평한 나라라든지, 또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위해서 세기를 가고 있다. 저는 이분의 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위해서 세기를 가고 있다라는 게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이거는 우리들의 길, 저들의 길을 얘기하면서 니들도 따라와. 그리고 막 우리에게 칼끝을 겨누는 듯한, 저는 정말 소름이 쫙 끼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공감 능력이 떨어지면요.
네.
떨어지면 이제 아주 떨어지면 뭐냐, 소시오패스가 됩니다. 소시오패스는 뻔뻔해가지고 남이 아무리 자기를 지적하더라도 그거 욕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시오패스는 이제 한 단계 더 넘어가면 뭐가 되느냐, 반사회적 정신장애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사회 폐해를 입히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어쨌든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자입니다. 그런 사람이 공감 능력이 떨어져가지고 반사회적 장애를 겪는다면은 대한민국이 흔들리는 겁니다. 근데 진짜 대한민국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니, 정상적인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야권에서도 아니 여권에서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조국 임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응? 자기들 계산법에서 조국 임명하면 불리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30%의 자기들 편만 끌고 가기 위해서, 그들을 단결시키기 위해서 조국을 끌고 가는 그 사고, 그 계산법은 공감 능력 결여가 아니라 반사회적 정신장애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반사회적 정신장애의 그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일단 혼밥을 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하고 만나는 거 싫어하고, 두 번째는 오덕후. 여러분은 이제 오다쿠라고 이제 일본 말에서 이제 연원한 건데 이 오덕후 그냥 청와대에만 그냥 짱 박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간다고 하는 것이 조국 그 힘 실어주기 위해서 키스트 가가지고 조국 이제 털지 마, 너희들 입 맞춰 이렇게 막 압력이나 놓고.
네, 네,
아, 지금 더 캐쳐 in the Line이 호밀밭에 파스쿠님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네,
세일 한국 팔아요 막 이러면서 매국노 미수비는 누구냐 막 이러면서 너무 이제 화가 난 그 글을 올려주셨는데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보면은요, 이 문라이트 소나타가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음도 삑사리고 그 다음에 정말 큰 일이 나지 않을까, 그 비극적인 결말이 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지금 770분이 시청해주고 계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김지성님께서 우리의 분노를 대변해 주시고 열일해 주시는 안 원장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에이미님께서 뻔뻔 대마왕이 얼른 처벌받는 그날을 위하여 두 분 응원합니다. 김지성님, 에이미님 정말 응원 아주 화끈하게 드리겠습니다.
진짜 이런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아, 그렇죠?
이런 나라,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 욕 많이 했죠, 사실 과거에.
네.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가 비교한다면은 박수 쳐줄 일이에요, 사실은.
네.
평화로운 한반도가 서로의 손을 잡게 할 것입니다. 아니, 평화롭기는요. 저 한반도, 아니, 저 어린 김정은한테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일본한테 완전히 지금 무시당하고, 중국한테 무시당하고, 러시아한테 무시당하면서, 그러면 뭘 한 게 있다고 지금 평화로운 한반도를 이야기합니까? 참, 참, 네.
그러니까 이 김승기님께서 조국하고 문재인하고 샴 쌍둥이로 이제 분리가 돼야 된다, 막 이런 그 순간이다 하는데 둘이 진짜 비슷하죠?
네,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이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같으면은요, 조국은요, 보도패스 같아요. 그러니까 보도패스는 어떤 사람의 보도패스라고 하냐면 이 경계성 사이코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가장 그 대표적인 인물이 모택동이에요.
네,
그래서 마오쩌둥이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데 그 경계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사람을 죽여도 이거는 내가 우리 인민들에게 복무하기 위해서, 인민들에게 서비스하기 위해서 죽인 거다 이러면서 씩 웃고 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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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조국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가 그렇게 더러운 짓을 다 해놓고서 불평등한 일을 해놓고서 나는 정말 평등과 정의를 위해서 일했다.
네, 네,
딱 조국은 마오쩌둥 비슷한 일종의 소시오패스.
네,
문재인은 오늘 한가위 인사말을 한가, 혼밥과 오덕후의 증세를 이렇게 행동화하는 사이코 내지는 소시오패스.
네,
와, 이런 이 사이코나 보도패스들하고 우리가 이 나라를 사는 것도 끔찍한데, 와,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법무장관이고 대통령이라는 게 이건 진짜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결코 공평, 공정, 정의, 도덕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조국 임명한 그 순간부터 모든 정당성 다 사라졌습니다. 모든 본인이 말했던 시작은
네.
공평하고 그 다음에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말도 헛나오죠? 네.
뭐가 결과가 정의롭고 뭐가 공정합니까? 뭐가 평등해요? 참나.
제가 보기에는 조국의 그 뒤에는 문재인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오늘 뭐 이제 나온 논설 같은 데 보면은 그래도 윤석열의 뒤에는 말하자면은 검찰과 후배 검찰과 국민이 있다 이러는데 왜 그렇게 조국에 대해서 문재인이 난리를 칠까? 그렇게 그냥 싸고 돌까? 제가 보기엔 둘이 똑같기 때문이 아닌가. 그러니까 원래 사람들이 비슷비슷한 사람 좋아해요.
네, 좋아요. 네.
끼리끼리 좋아요.
네, 네.
이 죽이 맞고 그 다음에 정말 케미가 맞는 거예요.
네. 네.
궁합이 맞는 거예요.
네.
이제 이 경계성 인격장애 문재인과 조국 자유진실님 말씀이 정말 맞습니다. 네, 이제는 좌파 정부 여러분 영남학파님 말씀대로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네.
우리는 이제 우파로 가야 되는 겁니다.
좌파는요, 기본적으로 국가, 공동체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네,
게다가 정통 좌파면 내가 한 수 적겠습니다만, 이런 사이비 좌파는요, 동네 구멍가게도 운영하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다 망가뜨립니다. 네.